네, 안녕하세요. 정조커입니다. 오늘은 글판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공지도 올라오고 글판 소식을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. 우선 1판에서는 지금 LR 비루스 나와가지고 버전 업데이트에 관해서는 자세한 내용은 잘 모르겠고, 최근에 LR 비루스 때문에 좀 화제가 되고 있는데, 그거는 다들 스펙 같은 거는 유튜브라던가 다른 커뮤니티 같은 데서 많이 보셨을 것 같고, 오늘은 글판 소식만 다뤄볼게요. <clears throat> 우선 3.83, 3.8.3 <laughs> 버전 출시됐는데, 그렇게 기다렸던 잠재구슬, 잠재 능력 구슬 개방 요거 한 번에 내가 지정한 위치까지 한 번에 개방이 되는 거, 수량만 맞는다면, 이 편리한 시스템이 드디어 업데이트가 됐네요. 진짜 잠재구슬 하나 풀잠 찍으려면은 거의 한 20분 잡아먹는 것 같아요. 하나하나 일일이 찍으려다 보면은. 그래가지고 우선 제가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. 글판이래. 본계정 같은 경우는 이미 구슬도 없고 잠재 찍어줄 애들도 없어가지고 부계정으로 가져왔어요. 부계정도 그래도 나름 열심히 해가지고 베지터도 이제 풀 개방을 해놨고, 그래서 요거 한번 풀잠재를 해볼게요. 여기는 제가 공짜 캐릭 위주로 키우는 거니까. 이거 편해. <laughs> 진작에 업데이트 됐어도 되는 건데 이게.
어? 왜 재료가 부족하냐? 아, 소가 부족하구나. 아, 소구슬이 부족하네. 의외로. 중대구슬은 여유가 있는데. 이렇게 잠재 찍기 편하게 바뀌었어요. 또 지능도 제가 라데츠 같은 거 찍으려고 미리 준비를 해놨죠. 지능구슬은 여유가 있네. 상당히 만족스러운 패치예요. 아, 이게 중간에 이것도 다 클릭해주면 되는구나. 아, 이렇게? 아, 이걸 이제 알았네. 아, 이렇게 추가로 찍어주면 되는.
아, 이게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였는데 나 뭐 한 거야 여태까지 그러면은. 어우, 이렇게 하면 100% 되지 않을까요? 아니네? 99% 뭘 빼먹은 것 같아요. 어딜 빼먹었지? 다 찍은 것 같은데? 뭐죠 이게? 다 찍었는데? 뭐야, 답답해 갑자기. 다 찍었는데? 아, 요거 하나 남았네. 요렇게. 아, 이거 편하네. 이렇게 편한 잠재구슬, 잠재해방 시스템이 업데이트가 됐어요. 드디어 글판에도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소식, 바로 내일 더블 돗칸페스가 열리죠. 공지 보면은 근로제, 그 다음에 기블베. 이게 중국어 버전에서 이미 유출이 돼가지고 많은 분들이 예상을 하셨는데 결국 나오네요. 원래는 그 초삼 버독이 먼저 나와야 되는 건데 자세한 스펙은 제가 예전에 블로그를 정리를 해놓은 게 있어가지고, 기블베 같은 경우는 초속성 팀을 모든 속성을 넣어 구성했을 경우 초속성 아군, 그러니까 5가지 속성을 다 구성해가지고 넣었을 때 초속성 아군 전원 기력에 플러스 3에다가 공방체 120% up, 그리고 필살기는 초고확률로 최대 2회까지 추가 공격, 중확률로 필살기 발동, 공격할 때마다 attack 15% up, 최대 150%까지 누적되는데, 이것 때문에 보통 초격전에서 죽이지 못했던 로제 초격전이었나? 로제 초격전하고 기초삼 브로리 초격전에서 죽이지 못했던 이 페이지쯤에 있는 애들, 걔네들도 가끔 변태처럼 죽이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, 요걸로. 이게 그래서 기블베 같은 경우는 단 한 장만으로는 좀 아쉬운 면이 있어가지고 보통 최소 못해도 우화개방까지는 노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만약 뽑는다고 치면은. 게다가 필살기에도 어택 디펜이 오르고 초절특대 데미지를 준다. 내일 나오는데 내일 3시에 나온다고 그래요. 과연 뽑을 수 있을지. 용석은 꽤 모아두긴 했는데 아마도 더블 패스다 보니까 또 3+1 그런 식으로 하지 않을까. 그 다음 또 티켓도 있다고 그러던데, 피라우가 팔기도 할 테고 미션으로도 얻을 수 있을 것 같고, 그때 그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. 미션으로 얻는 건지 아니면 가챠를 하면은 랜덤으로 또 주는 건지. 그때 언제야? 극기오공 때랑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요. 그 다음에 로제는 근로제, 극속성 팀 모두를 이제 모든 속성을 넣어 구성했을 경우 아군 기력 3에다가 공방체 120% 똑같아요. 5가지 극속성을 다 넣어서 팀을 꾸려야지 리더 스킬이 발동을 합니다. 분노의 변이, 자신의 attack 120% up. 이거는 거의 보니까 서포트, 리더 스킬도 좋지만 서폿으로 써도 상당히 능력치가 좋은.
아군 극속성의 기력 3에다가 디펜 50% 엄청 단단하겠는데, 적의 초속성적의 어택 디펜 20% 다운, 디버프도 있고 아군 버프도 있고, 상대에게 초절특대 데미지를 주고 1턴간 극속성 아군의 공업까지 달렸네요. 필살기 쐈을 경우에는 상당히 거의 약간 서폿에 가까운 캐릭이네. 기블베 같은 경우는 신차원 덱 할 때, 그 다음에 포타라 덱에서도 대체할 캐릭이 LR 불베가 있어가지고 이거를 거르는 분들도 꽤 많이 계실 것 같아요. 왜냐면 이거는 솔직히 한 장 뽑을 거면은 LR 불베 쓰는 게 더 낫다고 평가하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못해도 최소 우화 개방은 해야지 쓸만하다고 얘기를 하는데, 우선 한 사이클은 저도 돌려는 볼 거예요. 우선 저도 첫 번째 목표는 근로제고, 그 다음에 만약에 운 좋아서 빨리 뽑았다 치면은 기블베도 한 사이클은 돌려볼 건데, 그래도 뽑았으면 좋긴 <laughs> 저도 LR 불베가 있어가지고 대체용 캐릭은 있는데 그래도 나왔으면 좋겠네요. 그 다음에 근로제는 꼭 뽑고 싶고, 저도 근로제 먼저 저격을 해볼 거예요. 내일 만약 뽑기를 한다면. 이렇게 글판에 두 가지 큰 소식을 이야기해봤어요. 티켓, 지금 글판 1001 티켓은 아마 내일 얻을 수 있는 3장이 마지막일 것 같고, 티켓 그러면은 제가 뽑기를 보면은 지금 3계정 다 지금 여기 있는 본계정하고 용석을 킵하고 있는 계정까지 해가지고 다 동일해요, 개수는. 그래서 내일 3개까지 하면 셋 다 3연차를 돌릴 수 있는데, 티켓 가챠 영상도 내일 한번 찍어볼 생각이고, 그리고 근로제, 기블베 가챠 영상도 내일 아마 찍게 되지 않을까. 내일 근데 회식이 있어가지고 술 취한 상태로 하면 안 되는데, 정신 나가면은 금요일날 하고. <laughs> 아무튼 여기까지 글판 소식을 담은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
부디 우선 저도 잘 나왔으면 좋겠지만 여러분들도 큰 출혈 없이 좋은 결과 있길 바랄게요. 내일 또 만약에 주말에 생방 키면은 다들 또 막 채팅창에다가 몇 개 만에 뽑았다, 몇 개 만에 뽑았다 자랑 많이 하실 것 같아. 저도 배 아프지 않게 큰 출혈 없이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. 항상 막 출혈이 컸었는데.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 짓도록 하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